같이 올려. 재아가 재아가 막으면서. 오케이 재아 거야 아니 재아 거야 재아 거야 안으로 좁혀놨다가 오케이 지금 빨리 와 예! 오! 또 가, 또 가, 또 가. 이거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한 번 먹지 마. 한 번 먹지 마. 오케이 들어가야 돼. 같이 해야 돼. 반대 체크, 승원. 반대, 반대 체크. 오케이, good.
승호 화이팅!
좋아, 좋아, 볼 봐.
좋아요 내리지 마.
애들, 애들 말해. 멘트 없는 거. 안 나가자, 일로 와. 재야. 오케이. 밀어내, 밀어내. 오케이. 빨리 와, 빨리.
그렇지!
우진이 와봐.
어디 뛰어!
우진 가. 저기 막으면서 저기 생각해. 올려, 재야 같이 올려. 가, 킥 준비. 가야 돼. 막으면서 오른쪽. 예, 가. 재야, 재야, 재야 내려줘. 살짝 내려줘 안쪽으로. 오케이, 땡겨가. 수현이 반대 체크하고 있어. 따라가. 오케이, 수현 good, 승원 good. 오케이, 반대 체크, 수현. 수현아. 수현.
아씨. 뭐, 다 불어, 씨.
아니, 아니 발. 네.
아, 나 진짜, 씨.
선생님, 선생님 볼 볼이잖아요.
아. 아, 나, 씨.
아. 에, 맨 마킹 발 올려 발! 발 세컨! 재야. 에 올려 좁혀놔 좁혀놔. 재야 쪽으로 좁혀. 오케이 요한 안 나가. 살려 살려놔. 터치해놔. 오케이 앞에. 오케이 반대도 있어. 아, 오케이 땡겨가 땡겨가 준엽이 빨리 땡겨가. 땡겨가. 오케이. 우진아 해봐. 오케이 go 우진 go 우진 go. 우진 좋아 우진 좋아. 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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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라고 너. 너 8번 앞에서 놀려. 8번 앞에 8번 앞에 위치에. 8번하고 싸워 재야. 아니 왜 또 저기. 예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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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쳐져 있지 마 올릴 때.
아.
반대도 있어. 클리어 한 번 해.
아.
준비 반대 체크 수현 몸 열어놔. 또 또.
그렇지.
같이 올려 우진. 우진 부딪혀야 돼 우진.
그렇지. 우진 들어!
같이 해 같이. 반대 유한 나가. 또 가, 또 가, 유한 영화. 물르면서 한 번 먹지 마. 가야 돼, 돼야 돼, 예승. 오케이, good. 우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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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해줘. 왜 가는 척만 해? 아, 땡겨와, 땡겨와. 승환이 체크.
묻어야 돼. 말해 말. 예. 빨리 봐 빨리 봐. 살아나오게 하면 안 돼. 묻으면 바짝 가. 바짝 패라고 쟤. 너네 바짝 안 해? 빨리 와. 빨리 올려 빨리 올려. 가봐 가봐 가봐. 준비 준비 가. 가 오른쪽 봐. 아유. 빨리 와. 이거 와 빨리 와 같이 와.
끊겨 끊겨 끊기 끊기지가 않네.
예, 또 와. 같이 가야 돼. 같이 기다려 수야. 오마 와 와 빨리 와. 땡겨가.
어이 야야야야.
아이 땡겨가. 한 발 먹지 마. 또 가. 빨리 예승 땡겨가. 승환 내려. 터치 안 했어요.
노터치 노터치.
아니야 아니야 우리 거 우리 거.
골킥. 경수 화이팅!
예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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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놔. 승환 수현 좁혀. 예승이 예승이 킥. 우진 우진 요한 좁히라고 너네. 예.
그렇지.
해. 우진이 움직여 요한아. 반대도 있고 반대 요한. 우진아 우진아 우진 잡히면 접어서 반대 여기 요한이 봐. 요한아 좀만 더 올려. 예승이 좀만 더 당겨 예승 예승 반대도 있어 반대도 있어 요한 가자.
아.
괜찮아 내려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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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수현. 오케이 또 빨리 싸움 가자 같이 올라오지.
그렇지. 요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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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그렇지. 더 붙어 요한아.
오케이 good good
그렇지. 요한 잘했어 요한 잘했어.
요한 나가 요한 나가 우진 빨리 와 아니 재야 올라. 너, 너 가. 세컨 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Good. 또 우진 해봐. 사이드로. 크로스 준비. 안 되면 요한이도 있어 요한. 반대. 재야 해봐.
재야 재야.
해 또.
찢어봐.
따라가 준엽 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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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그렇지.
아 걸렸잖아 수현이 빠지고 걸렸다고 빠지고.
왜요 씨. 아씨.
아니 빠지고 걸렸다니까 뭘 가려고 에에에 집중해 집중해.
와, 씨, 정말.
좁혀놔 수현아 미리 가지마 주면 가 나가면서 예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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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승아 예승아 예승 1차적으로만 하면 안돼 1차고 다음 거 준비 좁혀놔 수현 승아 좁혀 좁혀 우진 너네 좁히라고 요한이 기가면 재야 재야 좀만 더 내려 오케이 이런 거 싸움 살잖아 계속 또 가야 돼 땡겨가 땡겨가 오케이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요한이 빨리 내려 미리 내려 요한이 미리 내려 가서 재야 재야를.
음.
말해라 왜 피해? 같이 올려. 오케이 우진이 가 우진이 가. 우진 거기까지. 우진이 재야 자리 바꿔. 우진 재야 자리 바꿔. 우진이 우진이가 올려. 압박해야 돼.
우진 아빠!
어 우진 내리지 마. 예승아 예승아 머리.
아이.
아니야 냅둬. 오케이 빨리 벌려 빨리 벌려. 골대 보고 빨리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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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야 올려 골대 쪽.
재야 우진 저기 요한이 다 모이라 그래.
재야 우진 다 모이라고 요한 절로 가라고 가 골대 보고 너네 얘들아 에이 더 이쪽 더 이쪽 더 이쪽 더 이쪽 골대 보고 골대 보고 싸워줘 올려 승환이랑 올려 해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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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너무 힘들어 에 준비해야 돼 세컨 볼 강하게 들어
요한아, 요한이. 천천히, 천천히.
제가 해봐 또 또 네, 내려야 돼 한 명 좁혀 가운데 좁혀 예 따라가 따라가 같이
아. 야.
따라가 해 빨리 가 한 번에 먹지 마
아우. 아우.
에이 에이 예승아 수현아 요아 아, 승환 좀 길게 싸움 시켜줘 싸움 우진 우진 요한 좁혀 요한 수현이 좁혀 수현 좁혀 더 깊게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우진아 바짝해 올려 우진이 나가 계속 올려 재하가 올려봐 빨리 와 빨리 와 한 명 와 예승 체크
아.
한 번에 묶지 마 따라가 따라가 같이 가야 돼 뒤에 커버 준비 야 바깥쪽 바깥쪽 수현아 바깥쪽 좁혀 아니야 수현아 좁혀 계속 좁혀 승환이 좁혀 준여봐 올라 우진 우진 다 올려 에가 재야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그쪽으로 가 요한 우진 반응 좀 빨리 해 요한이 안으로 더 땡겨 체크해 수현이 체크 이런 건 좀 바짝 나와 예승 그만 내려 언제까지 내려?
어.
좀만 더 아니야 좀만 더 내. 좁혀 좁혀 수현아 승환아 올려 너네. 오케이 good 돼야 돼 돼야 돼 오케이 해보자 우진 우진 해 요한 앞으로 앞으로 골대 쪽으로 와 기다려 네가 먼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너 반대 있어 가게
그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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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씨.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에 준비해 예승 수현 킥이잖아 킥이잖아 오케이
한 번이면 되는데.
넘기면 되는데.
나가면서 해, 나가면서 머리 에또 싸움 같이 가야 돼 따라만 가지 마 가자 해봐 바짝 바짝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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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현이 빨리.
그래. 좋아.
우진아,
우진아 좀 움직여 너 포워드야 우진이 우진 안 할 거야? 해 괜찮으니까
요한아, 요한아, 슈팅 밖에 없으면 크로스.
아니 준엽이 여기 와 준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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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그렇지.
해, 또 가. 빨리 잡아. 재야, 재야, 좀만. 준엽아, 준엽이가 여기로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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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예. 이게 상대 보고.
그렇지, 올려. 아, 씨.
준엽아, 너가 같이 들어가면 넌 역할 쳐줘야 돼. 어. 이런 거 떨어지는 거.
재하가 좀 내려가 있어. 재하가 재하 저 뒤로 가 있어야지.
재야, 재야, 재야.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게.
2번, 2번, 2번. 세컨 볼도 준비해야 돼. 2번, 2번. 2번. 됐다.
아, 씨.
아, 믿으면서 가야 돼. 하나 끝. 또 가, 나가면서.
아, 씨. 저게 안 들어가네.
가, 예승이 가, 예승이 묻어도 돼. 따라가.
아.
골대만 이용. 예, 봐, 앞에 봐. 사이드 벌려.
아.
아니, 왜 여유 있잖아. 좁혀놔, 좁혀놔. 사이드도 있어. 오케이. 해. 끝까지, 끝까지. 우진 싸. 오케이, good, 우진 good, 우진 good. Hey, hey, 봐, 봐. 우진, 우진 또 올 거야, 우진아. 또 온다고. 재야, 버- 적극적으로 해, 거기서.
아.
파울 안 돼. 승원아, 그것 좀 딸려나가지 마, 그냥. 우진 올려, 우진 올려, 빨리 올려.
오.
우리는 뭐 심판들한테 뭐 잘, 잘못했어요?
반대 체크. 한 발 먹지 마. 저부터.
어우, 씨.
우리는 뭐
아, 너무, 너무.
아, 좁혀놔, 좁혀놔. 요한.
아, 또, 또, 또 한다, 씨.
또 시작됐네. 아유.
아.
우진, 우진. 와봐. 다 오라.
재야 요한 재야 요한 너네까지 와봐 빨리 빨리 와.
뛰어!
우진아, 애들 다 니한테 때릴 거야. 그러니까 앞에서 네가 해줘야 돼, 네가. 알겠지? 다 니한테 패스 줄 거라고. 그리고 애들 킥하잖아, 그치? 앞에서 니네가 싸워야 돼, 니네가. 알겠어?
네.
적극적으로 하고. 그리고 골키퍼가 니네 자- 봐봐, 골대 슈팅하기 골대 봐봐. 골키퍼가 이렇게 쏠리잖아? 그러면 골대 바깥에까지 나와. 골키퍼가. 그러니까 반대로 맞추면 돼, 반대로. 크로스 확실하게 하고, 알겠지?
아, 빨리 내보내든지.
반, 반대 보는 거 알겠어?
아, 뭐야.
그리고 애들 앞에 봐. 코치 봤을 때 좀만 더 적극적으로 안 뛰어. 알겠어? 수비로 가더라도 좀 바짝 가라고. 걔나 실수할 수 있게.
더 뛰, 더 뛰어야 더 뛰어야 돼.
알겠지? 더 내야 돼. 이거 끝이야. 알겠어?
심판, 시, 시, 시간, 시간, 시간.
네. 쌤!
뭐야, 프리킥이야?
우리 거잖아, 우리 거잖아.
우리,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잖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라고.
아이씨. 골킥 해놓고서 아까.
쌤! 왜?
아씨, 왜 저래, 진짜. 아, 나 참.
저 아까 코너킥에서 맞고 나온 거. 슈팅한 거 아니야?
야, 쌤, 쌤! 그냥 슈팅해서 나갔잖아요.
시간, 시간 잡아달라고.
쌤, 시간 이거 나간 거 제, 네네. 팔 올리고 몸에 붙여 팔 올려. 팔 올려 싸워줘야 돼. 예승아 바짝 하라고. 빨리 해, 빨리 우리 빨리. 우리 올려. 빨리 올려. 좁혀놔 좁혀놔 예승 재야. 아이 우진.
저거 아웃이 돼요? 이렇게 두면 아웃이 돼? 심판 진짜, 와.
빨리, 빨리! 아, 참. 씨.
에 우리 거 집중해 우리 거.
이거 시간도 잡아주세요. 이거 시간도.
아, 시간 끄자.
이렇게 대장 저러. 아, 진짜.
한 3분 지났다. 3분 50초. 아까 10분이었는데 3분 지났다.
준비해 준비해. 에이 머리 됐 뒤로 뛰어 우진이 가 우진이 가 우진 바짝 가 오케이 good 그렇게 가줘 예승아 예승아
그렇지. 그렇지. 뒤로. 그렇지. 우진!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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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어 거기까지 준비하고 있어 사이드로 가자고 사이드 재하야 사이드 싸움 우진아 아 준엽아 준엽 너까지 딸려가지고 넌 약간 쳐줘야 돼 준비 외피 또 가!
하나만 하자.
준비 이거 예승이 준비 거기 킥 나올 거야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내리지 마왜 내려 내리지 마 재야 재야 위에 올려. 예승이 뒤에 커버 얘 살려. 아이 승환아 딸려가지 마. 미리 불러. 가. Good. 반대도 있어.
아, 씨.
내려 내려 내려. 클리어해야 돼. Good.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미리 내려. 우진 내려. 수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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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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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예승이랑 준비해 승환이 딸려나가 돌아가지 마.
아, 아,
하면
아.
에에에 봐. 멘트를 품에 안아. 팔 올리고 끝까지 경합. 떨어뜨려 놓지 마. 몸에 붙여.
우진이 이렇게 올라오라고
우진 올려 올라
어, 우진이 계속 올려오라 그래.
올라오라고 올라오라고.
올라와 올라 우진 여기까지 그냥 와. 하프라인까지 와. 하프라인까지 와.
요한이 요한이
요한 요한 여기 견제만 해줘 앞에 얘네 요 앞에만 견제 거기. 예 good. 왼발 승환아 그것도 왼발. 아니 요한아 아 우진아 우진아 여기까지 가 그냥 여기까지 가. 더 옆으로 가 옆으로 더 더 옆으로 가 더 옆으로 가운데 가지 마 옆으로 가.
라인에 서 있어. 어.
됐어 빠져 우진 우진이 빠져야지 아니 우진아.
그렇지, 그렇지. 왔다, 왔다, 왔다. 아, 씨.
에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예승 빨리 볼 받아
빨리 해, 빨리.
예승이 빨리 올려 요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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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야 우진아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재하도 와 재하도 여기까지 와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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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여기 여기 여기
준비, 준비.
어딨어 요한아 너 어딨어 요한 올려 재하 요 우진이 쪽으로 쏠려야 돼 재하 우진이 쪽야 승환이 승환이 올려 야 이거 하나 나왔다 가자 우진이로 또 해.
제발 하나만 하자, 하나만. 그렇지, 그렇지. 공중볼. 그렇지, 우진, 우진.
앞으로 먼저 터치해 밀어 밀고 들어가 해 네.
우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미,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진 찬스 괜찮아 우진아 아니 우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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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앞에 우진이가 우진 우진이가 하자고 우진아 골대 쪽으로
잘했어, 잘했어.
하나만.
우진아 골대 보고 강해 할 수 있어 득점할
아, 하나만 하자.
야 준엽이 페널티 박스에 있고 요한 들어가 준아 우진아 좀만 더 뒤에서 해야 될 것 같아 네가 힘을 받아야 돼 세도 준비 됐다 야!
됐다. 아, 야! 됐다.
좋아 좋아 헤이 헤이! 야 예승이 수현이 승환이!
야 우진이 얘들아 야야야
야 예승 수현 수현 너네!
야, 준엽이, 준엽이 내리고, 준엽이 내리고, 야, 위에 포대, 수비수고 우진이, 우진이가 미드필더.
우진 우진 올리지 마 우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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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진이!
우진아! 우진아!
준엽이 수비하라.
야 준엽이 준엽 내려! 준엽아 준엽이 내리고 우진 미드필더
야, 야, 그냥 해 그냥 하고 우진이만 여기 올리라고 우진이만 우진이만 올려 올려서 하라고
우진이가 올려.
우진이 올려 우진이 준엽아 밑에 예승이랑 같이 해.
어 준엽이 나오지 말고
야 우진 우진 올려 그냥 올려 너 올려 포워드까지 올려 어 준엽아 준엽 준엽아
어 준엽이만 저기 같이 같이 아니 앞에서 앞에서
그냥.
예승이 앞에 있으라고 같이 붙어 있어 에이 우진 해 수현이 솔로 해, 해 수비까지 오케이 한 명 한 발 먹지 마.
그치, 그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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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씨.
예, 또 따라가. 예, 수현이 반 미리 체크해. 수현이 반대 체크해. 예, good, good.
그렇지.
준엽이 예승, 예승, 예승.
됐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준엽이 너 앞에도.
준엽이가 77번 잡으라 그래 77번 잡으라 그래 치- 준엽이
어, 준엽이 77번, 77번 봐, 계속 봐. 네가 맨투맨 붙어. 준엽아 77번. 해! 반대 준비해. 반대 준비해. 아, 어디야?
아, 진짜, 씨.
수현아, 오른발이 아니고 또 왼발이야. 왼발!
준엽이 뒷시고 바짝 잡으라고.
준엽이 77번 계속 맨마킹해.
애들한테 clearing 길게 하라 그래 길게 우진이 나오라 그래 우진 나오라 그래
얘들아, 얘들아, clearing 확실하게 하기 우진 나와. 중앙선까지 나와.
아 중앙선 거기 거기 여기 스톱 여기 스톱 여기 스톱 볼 볼
거기 됐어, 우진. 몸 붙여! 가야 돼, 한 명 가! 준비해! 클리어 확실하게! 파울하지 말고. Up!
우진
우진 해봐.
아!
우진 와, 우진 와. 한 명 먹지 마. 한 명 또 나와. 오케이, 또 싸! 우진이 사이드로 가.
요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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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이.
네가 해.
그렇지.
네가 해.
우진이 와라, 우진이.
우진이 나가. 우진이 뒷공간 쭉 넣어줘.
우리.
아, 줘라.
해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해 가. 우진이 빨리 가. 우진아 골대 쪽으로 가봐. 가 먼저 돼. 돼. 먼저 돼.
해 이거 해 해 이거 해 오케이 오케이
넣어줘. 손. 해 끝까지. 오케이 good.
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예승아, 준엽아. 준엽의 70번 계속 맨마킹이야.
준엽아 77번 앞에서 어 딱 앞에서 계속 이렇게 다녀 앞에 어 아니 앞에 살짝 앞에 앞에
맨마킹. 맨마킹. 어 됐어. 예승. 10 계속 돼. 앞에 어. 아 네가 앞서라고. 네가 앞서라고.
어 살짝 앞에 어 오케이 거기
어 됐어. 네가 앞서 77번보다.
그렇지.
준비해야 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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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크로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준비.
그렇지.
간다. 빨리 와, 한 명 와, 한 명 와, 한 명 와.
아, 씨. 빠져야 되는데.
핑구야. 오케이.
붙어!
기다려.
뒤에 따라가!
반대 체크하고, 반대 체크하고. 오케이, clear. Good.
그렇지.
Nice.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미리 내려.
준엽아 77번 앞에 준엽이 77번 77번 앞에
77번. 어. 예승 좀만 더 땡겨. 승환이 땡겨놔. 뒷공간 먹지 마. 땡겨놔.
아.
가야 돼, 가야 돼, 한 명. 예, 또. 들어가, 같이. 예, no 볼, 볼, 볼. 아, 선생님 왜?
야, 징하다, 징해, 씨.
아, 경합도 다 불어줘요.
아, 진짜 파울 안 한대.
아, 나 진짜.
아. 서야 돼, 서야 돼.
서야 돼, 서야 돼. 예승, 예승.
이거 옆으로 이렇게 쓰라 이렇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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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거예요.
옆으로 옆으로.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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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승이처럼 예승.
야 수현. 예승이처럼 예승이처럼 서 예승이처럼.
벽, 벽, 제 우진이랑 우진이랑 규환이 두 명 쓰고 라, 라인 올려 라인 올리라 그래 라인 올리라 그래 예승 예승이 올라와 올라와 형 지수연이야 올라와
우진 요한 벽서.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예승 예승 라인 올려 라인 더 올려 벽까지 올려 벽. 헤이 수현 수현 너 절로 가 절로 가 라인 맞춰 벽이랑 라인 맞춰 예승이 자리 예승이처럼 자세 아니 수현아 가라고 옆으로 수현 옆으로 가라고
절로 가, 수현아, 절로. 어.
헤이 세컨 앞으로 봐 빨리 올려 더 갖고 와 더 갖고 와 요한이 나가 계속.
유한 나가 유한이 나가 유한이 나가 유한 나가.
하나도 안, 시간 하나도 안 했어.